안녕하세요. 우리 미르를 사랑하시고 기억해 주시는 여러분, 여기는 더 그린센터에 왔거든요. 지금 모습은 아니고요. 구월경, 그러니까 인테리어 수리하기 전에 제가 찍어 놓은 거예요. 겨울에 어, 제라늄만 보다가 이렇게 싱그러운 나무들 보면서 이쁜 모습, 오래된 나무도 정말 아름답게 이렇게 키워져 있고 제가 보면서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꽃구경 많이 다니고 싶은데 지금 많이는 못하고 있어요. 우리 집에서 좀 거리도 멀고 가까우면 일주일에 한 번씩 식물 업데이트 할 때마다 가서 보고 싶어요. 이렇게 나무들도 토분과 어우러지게 멋있게 키워져 있고, 그리고 초록초록한 잎들 보면서 어, 힐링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사랑스러운 그런 따뜻한 봄이 오기를 기다려지는 그런 이쁜 꽃들과 더 이렇게 눈맞춤도 해주고 식물하고 꽃맞춤도 보고 아름답게 신선한 마음을 느끼고 싶어요. 제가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고사리 종류는 꽃을 저도 많이 키워봤는데 올 이십오 년도 여름에는 여러 식물들이 제가 키우고 있는 제라늄 뿐만이 아니라 나무들도 많이 상해서 뭐 죽지는 않았지만 수형을 유지를 시키기가 어려울 정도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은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다양한 식물을 튼튼한 묘목을 구할 수가 있고 가격도 저렴한 것부터 비싼 것까지 다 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이런 베고니아 종류가 좀 많이 있어서 이곳을 가면은 베고니아를 꼭 제가 구입을 해서 오거든요. 근데 요즘은 뭐 인터넷 그 배송도 잘 되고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따뜻하게 해서 오기 때문에 어 그냥 편안하게 꽃 보고 주문하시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까지 오는 길이 교통이 많이 막히고 이래서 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베고니아들은 어, 언제든지 늘 그 아름다운 잎들이 있잖아요. 잎, 그리고 얘는 정말 조그마한 이렇게 그 진짜 메추리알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꽃이에요. 엄청 많이 잘 큰답니다. 그리고 미모사 얘는 신경초 종류잖아요. 또 오므라들고 그러는데 저는 얘는 제가 한 번도 성공을 한 적이 없습니다.
테이블 야자 얘네들은 미니종이라서 수경재배로 많이 키우는 애들이잖아요. 그런데 역시 얘는 저도 안 키웁니다. 그리고 알로카시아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이 무늬 프라이덱은 흙이 전용토에 심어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흙 전용토를 구입해서 알로카시아 전용 흙이 따로 있으니까 처음 심는, 심는 분들은 그 전용 흙으로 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전용으로 심으면 잘 죽지 않더라고요, 실내에서. 그리고 이렇게 꽃들만 보면, 식물 보면 다 구입을 하고 싶은데 이제는 집에서 그렇게 다양하게 키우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일기예보를 늘 참고를 해야 되고 날씨가 되게 다양하게 바뀌어서 저희가 식물을 이렇게 많이 좋다고 이쁘다고 이렇게 구입을 할 수가 없고요. 싱거니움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많이 줘도 살고 물을 적게 줘도 사는데 그래도 역시나 베란다에서는 정해진 화분이기 때문에 과습에 거의 조심해야 되겠지요. 그리고 이날은 제가 보고 이 판타지는 제가 샀어요. 근데 얘는 색깔이 계속 변하더라고요. 흰색에도 약간 연두색도 있고, 그리고 타이거 베고니아는 정말 잘 크는 거 잘 아시잖아요. 그리고 여기 블랙이 옆에 있는 애, 그 블랙이 예쁜데 오늘은 사지 않고 제가 여기는 주로 구경만 하고 싱거니움 하나만 샀어요. 여러분들도 추운 날씨에 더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셔요. 안녕히 계세요.